네, 안녕하세요. 당진 누수 하수구 마스터입니다. 오늘 현장은 면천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인데 보시면 슬라브층, 기소층이라고 그러죠. 여기에서 지금 물이 이렇게 배어나오고 있습니다. 계량기를 확인을 했는데 많은 누수는 이란 건 아니고 눈금이 조금씩 돌아갑니다. 조금씩 돌아가요. 지금은 사용 중이신 거고, 어제 작업 전 어제 방문해서 현장을 보고 갔습니다. 보고 갔고, 지금 어제 다시 테스트 했을 때는 지금 나우보일러도 쓰시고 기름보일러도 사용하고 계신데요. 근데 냉수인지 온수인지를 어제 제가 와서 잠깐 확인을 했습니다. 네, 냉수 쪽이 아니고 온수 쪽에서 지금 새는 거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일단 수도를 잠고 온수 라인 쪽부터 해서 한번 압테스트 하고, 그리고 누수 포인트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온수라인 쪽에 압을 지금 걸었는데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고 있고, 지금 제가 일부러 이걸 연동을 시켜 놓고서 지금 보는 거라, 네. 보시면, 네, 떨어지는 양이, 네, 적은 게 아닙니다. 지금 그래프를 보셔도 떨어지는 양이 많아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해서 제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5.35바 이 정도에서 지금 펌프가 동작을 하는데, 뭐 순식간에 지금 뭐 4.88 이런 식으로 쭉쭉 떨어집니다. 네, 4.70 떨어지고 있어요. 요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새는 양이 저기 뭐해서 지금 이걸로 지금 찾아보려고 하는데, 잠깐만요.
그렇다.
네, 가만히 계세요.
누수 탐지하는 게 그게 그걸 하나로 그 많이 자기가 보일러도 저기 할 줄 알고 뭐 이거 다 할 줄 알아야지 이건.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배관도 알고 수리도 하고 하지. 아유, 조용하시라니까.
야, 몰라. 나 진짜
귀청 떨어져.
큰일 나구나.
일단은 누수음은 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들리고 있는데, 에헤이, 참, 우리 아저씨 참. 에? <laughs> 아니, 창업을 하라는 거요? 어떻게 하라는 거요? 응? 아, 이게 얼마나 예민한디. 자, 밑. 네, 지금 보시면, 압력 변화가 아주 너를 띱니다. 계량기 1분에 한 바퀴 돌아가는 양의 그래프 변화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계속 지금 펌프는 가동이 되고 있고요. 누수 탐지를 했을 때 지금 요 수전 엘보 요 부위에서 지금 누수음이 들렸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서비스 니플이 깨진 건지 아니면 이쪽에 문제가 있는 건지 일단은 교체를 해놓고, 교체를 하고 압을 한번 걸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일단 기존 거를 활용을 한다고 하고, 예.
기존 걸 활용을 한다고 하고, 제가 그 서비스 니플을 하나 받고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탁실 온수 쪽 수전 밸브를 교체를 하고, 그 다음에 수도꼭지를 갈아 놓은 상태에서 다른 데가 이상이 있을까 싶어서 지금 압을 지금 보시면 4.10바, 예, 지금 이렇게 지금 압을 걸어 놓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10에서 4.10에서 지금 4.09로 변하긴 했어요. 예, 변하긴 했는데, 요 압을 유지하는지 아니면 미세하게 또 다른 부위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4.09에서 지금 있는 거로, 예, 지금 저는 안에서 지금 조금 작업을 하면서 압력이 떨어지는지 확인하려고 지금 요거를 켜고 세팅을 하고서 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4.09예요. 예, 시작을 했고요. 예, 지금 스타트해서, 예, 이렇게 지금 한번 5분이나 5분 정도만 보면 알겠죠? 뭐 저는 뭐 안에 들어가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게 편한 게 이런 거겠죠? 예. 이렇게 놓고 저는 제 일을 하면서 압력 변동이 있는지 그것만 확인하겠습니다. 예. 이거를 교체를 했고요. 했고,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폼을 채우고요. 그거는 또 제가 또 마무리하게 해야 되겠죠. 여기 4.08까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4.08까지 지금 7까지도 떨어지네요. 요게 밸브가 밀리는 건지 지금 싱크대 앵글 밸브 잠갔고요. 그 다음에 세면대 온수 쪽 앵글 밸브 잠갔는데 지금 샤워기 쪽 앵글 밸브는 지금 장치를 안 했어요. 이게 약간의 밀림은 있을 수 있다고 지금 가정을 하면 지금 4.07에서 다시 또 4.08로 올려쳤어요. 여기 지금 07. 여기 약간의 앞변동이 있는데 지금 요거를 초미세 누수로 잡을 거냐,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지금 샤워기 쪽 온수 쪽을 지금 완전히 잠가야 돼요. 그래야 정확하게 지금 압력을 자꾸 약간의 미동이 있어서 압을 조금 올리고, 압을 좀 올렸어요. 올리고 지금 테스트를 한번 더 해볼까 합니다. 압을 조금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압을 더 올리고 테스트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예.